안녕하십니까. 8시간이나 걸렸습니다. 네. 이준석 당원 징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상기인에 대하여 당원권 정지 6개월을 의결하였습니다. 징계 사유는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이하 당원은 윤리규칙 4조 1항에 따라 당원으로서 예의를 지키고 자리에 맞게 행동하여야 하며 당의 명예를 실추시키거나 국민 정서와 동떨어진 언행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에 근거하였습니다. 이준석 당원은 자신의 형사사건과 관련하여 김철근 정무실장에게 사실확인서 등 증거의 인멸, 위조를 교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준석 당원은 김철근 당무실장이 2022년 1월 10일 대전에서 장모 씨를 만나 성상납과 관련한 사실확인서를 작성받고 7억 원 상당의 투자유치 약속증서를 작성하여 준 사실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소명하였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사실확인서의 증거가치, 이준석 본인 및 당 전체에 미칠 영향, 당대표와 김철근 정무실장 간 업무상 지휘관계, 사건 의뢰인과 변호사의 통상적인 위임관계, 관련자들의 소명 내용과 녹취록, 언론에 공개된 각종 사실자료 및 정무실장의 지위에 있는 김철근이 본인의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7억 원이라는 거액의 투자 유치 약속 증서의 작성을 단독으로 결정하였다고 믿기 어려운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준석 당원의 위 소명을 믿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이준석 당원은 윤리규칙 제4조 품위유지 의무 위반을 위반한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위원회는 징계심의 대상이 아닌 성상납 의혹에 대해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간 이준석 당원의 당에 대한 기여와 공로 등을 참작하여 위와 같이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김철근 국민의힘 당대표 정무실장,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상기인에 대하여 당원권 정지 2년을 의결하였습니다. 징계 사유는 김철근 국민의힘 당대표 정무실장은 윤리규칙 제4조 제1항에 따라 당원으로서의 예의를 지키고 사리에 맞게 행동하여야 하며 당의 명예를 실추시키거나 국민 정서와 동떨어진 언행을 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근거입니다. 김철근 당원은 타인, 즉 이준석 당대표의 형사사건에 관하여 사실 확인서 등의 증거를 인멸, 위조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철근 당원은 2021년 1월 10일 대전에서 장모 씨를 만나 성상납이 없었다는 취지의 사실 확인서를 받았고
22년입니다.
22년, 죄송합니다. 22년 1월 10일입니다. 사실 확인서를 받았고 같은 자리에서 장모 씨에게 7억 원 상당의 투자 유치 약속 증서를 작성해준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사실 확인서와 위 약속 증서와의 대가 관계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사실 확인서의 증거 가치, 이준석 사건 및 당 전체에 미칠 영향, 사실 확인서와 위 약속 증서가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작성된 점, 장모 씨와 녹취록에서 장모 씨가 김철근 당원에게 위 약속 증서의 이행을 요구했던 점, 김철근 당원이 위 약속 증서의 이행 요구에 특별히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던 점, 관련자들의 소명 내용과 녹취록, 언론에 공개된 각종 사실자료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김철근 당원의 위 소명을 믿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김철근 당원은 윤리규칙 제4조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